엔비에이의 십이월 이십일 개막이 유력한 가운데 관중 입장 여부에 대한 소식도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스포츠 전문지 디애슬레틱 샴즈 기자에 따르면 지역별 방역 규정에 따라 전체 관중의 이십오에서 오십 퍼센트를 입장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직 확정된 것은 없지만 마스크 착용, 사회적 거리두기, 그질병 테스트 등의 절차가 있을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courtside 좌석 개방 여부가 궁금하네요. courtside 좌석은 선수들과 직접적인 접촉이 가능한 좌석이기 때문에 선수들의 건강을 고려할 때 비워두는 것이 당연한데, 워낙 비싼 자리이다 보니 늘 수익성을 최우선에 두는 엔비에이 구단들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 모르겠네요. 사실 요즘 하루 확진자 십만 명 이상을 기록하고 있는 미국에서 유관중 실내 경기를 추진한다는 것 자체가 위험한 발상이라고 보는데요. 만약 courtside 좌석 개방을 허용한다면 courtside 좌석과 벤치 주변 등 선수들과 직접적인 접촉이 가능한 좌석에 앉는 관중에 대해서는 사전 그질병 테스트를 필수 조건으로 걸어두는 건 어떨까 싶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